네, 오늘은 토미카 프리미엄 라페라리 번호는 삼십팔 번이고요. 초회판과 일반판을 갖고 왔습니다. 초회판은 검정색 차량에 어, 안에 시트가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어요. 특별한 기능은 없고 스케일은 육십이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정식 라벨이 붙여져 있고요. 정식 발매라서 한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종이로 한 번 더 이렇게 덧대어 있어요. 네, 이렇게 나왔고요. 앞, 옆, 뒤, 옆, 위, 아래. 어, 특이하게도 여기 앞에 punch hole이라고 하나요? 보통은 이렇게 앞뒤로 한 개 한 개, 두 개가 있었는데 얘는 세 개가 되어 있네요. 바퀴폭은 앞뒤로 다르고요. 앞에는 좁고 뒤에는 넓습니다. 어, 휠 내부에도 이렇게 색상이 검정색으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고요. 검정색 차량이다 보니까 상당히 묵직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잘 나왔고요. 이렇게 엠블럼도 깨알 마크로 잘 칠해져 있어요. 어, 엔진룸 같은 경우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안에 빨간색 선이 보이죠? 근데 그 외에 별다른 도색은 없어요. 뭐 따로 은색이라든가 뭐 이런 색상 도색은 없네요. 그리고 헤드램프는 클리어 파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안에 가운데 은색으로 이렇게 도색을 해놨네요. 배기구는 양쪽에 도색으로 잘 칠해져 있고요. 자, 다음 일반판. 네, 이렇게 앞, 옆, 뒤, 옆, 위, 아래입니다. 뒤에는 말끔하게 처리가 됐는데 앞에 두 개는 좀 지저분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어쩔 수 없는가 봅니다. 음, 어? 야, 이거 시... 아, 여기 도색이 안 돼 있어요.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교환을 해야 되나, 이걸 따로 칠을 해야 되나. 이게 단순한 거긴 한데 이건 좀 아쉽네요. 뭔가 빨간색이다 보니까 확실히 페라리의 느낌이 잘 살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안에 조형이 돼 있고요. 뒤에 부분도 빨간색이 구분이 명확하죠. 네. 네, 이렇게 초회판과 비교했을 때 모습은 이렇게 이런 차이가 있고요. 앞부분 범퍼 부분과 뒤에 있는 부분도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색상 차이만 있고 다 똑같습니다. 조형은 다 똑같아요. 자, 이렇게 스탠다드 갖고 왔습니다. 오래전에 리뷰했었던 상품인데 바로 개봉해 볼게요. 스탠다드와 프리미엄 두 가지의 차이고요. 뭐 스탠다드도 나름 잘 나왔어요. 대신에 안에 시트 색상, 여기는 빨간색인데 여기는 검정색 사출 그대로이고요. 그리고 휠 디자인, 뒤에서 봤을 때 어, 리어 램프가 이쪽은 좀 밝은데 이쪽은 좀 어두운 색상이에요. 그리고 배기구도 여기는 아무 색상이 없는데 여기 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하판 몰드는 이렇게 차이가 나죠. 네, 여기는 두 개를 펀치 홀인데 여기 세 개의 펀치 홀이 있습니다. 빨간색 스탠다드와 프리미엄, 이 앞에 있는 이 안에 조형도 서로 다르네요. 어, 금액적인 차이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어디서 차이가 나냐? 아, 여기 이쪽에 있는 몰드에서 좀 차이가 나네요. 위에 뒤에 스포일러 부분 토미카 프리미엄 라페라리를 개봉해봤고요. 앞에 있는 램프나 안에 있는 운전석, 후미등 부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바뀌었어요. 휠도 나름 괜찮게 나왔는데 저는 이 부분에 불량이 당첨되어서 다음에 하나 더 다시 구매해야 되겠어요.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